이렇게 뭔가 어필을 하고 싶어. 뭐 이렇게 막, 아, 이렇게, 아, 진짜요?
어디? 아니 근데 이거 자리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옆 테이블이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다 같이 있는데.
그래서
말은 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저렇게 하고 있으면 나 대각선에서 여기서 얘기하다가도 이렇게 보는 거야.
<laughs> 그렇게 대놓고 보는 건 아니고. 그나저나 저기 그. 네.
저는 약간 그 앞에서 하는 flirting 그게 약간 있어요.
아, 이거 배워가자!
자, 이제부터 선미님 앞에 계시면 flirting 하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laughs> 저거!
아, 여긴 다 적어가요.
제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냅킨을
선미가 휴지 좀.
귀여운 거.
냅킨을 근데 좀 시간 걸리는데 괜찮아요?
이거부터가.
이미 끝났잖아.
나 자기 주는 줄 알고 남자들.
리본을 접어요. 이렇게 딱 해서 리본, 아, 제 마음이에요. 이 리본에서 끝이 아니에요. 뒤집어 보세요. 그럼 삼계탕 돼요. 하고 시옥 삼계탕.
아, 이거 근데.
아, 미안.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보면 너무 유치하지만.
아니, 근데 받는 입장에서 너무 기분 좋지.
좋지.
제가 뭐 보여드릴게요. 거기서 이미 너무 귀여워. flirting의 그 완성도 얼굴인 느낌이.
아니, 그게 플러스 요인 당연하지.
맞아.
잠깐만요. 네. 갈래 나랑?
합격인데? 전 갑니다.
치앙마이. 치앙마이.
야, 치앙마이 가자.
네.
갈.
갈래 나랑?
치.
치과. 치과.
저 남이 해야 돼.
괜찮은데?